얘들아, 소인수분해 단원이니까 항상 뭐 하라 그랬었지? 얘네 숫자를 보면은 소인수분해 하라 했지, 그치?
소인수분해.
30을 소인수분해 해볼까요? 하고 나한테 알려줄까요?
이거 곱하기 3
2 곱하기 3 곱하기
그렇지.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5. 50은?
2 곱하기 5의 제곱.
2 곱하기
2 곱하기
5의
5의 제곱.
5의 제곱 곱하기 끝이요?
네.
네. N은요? N은 몰라, 그치? 근데 최대 공약수가 10인 거 보니까 2 곱하기 5가 있었나 봐, 그쵸? 그 다음에 300은? 300은?
그러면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
그렇지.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 맞죠? 그럼 봐봐요. 요렇게 그었을 때, 그지? 10은 2 곱하기 5잖아요. 그지? 그럼 겹치는 것 중에 가장 작은 걸 뽑아내는 게 최대 공약수였잖아요. 그치? 그럼 겹치는 것 중에 가장 작은 거 2 뽑아냈고, 그지? 겹치는 것 중에 가장 작은 거 5를 뽑아냈네. 그지? 그래서 얘가 10이 된 거예요. 맞지? 3은 얘한테 없었는데 얘가 3이 있었을 수도 있고 없었을 수도 있고. 그죠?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럼 최대 공약수 말고 최소 공배수는 얘들아 어떻게 해?
큰 거 뽑아내야죠.
즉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어떤 거?
큰 거.
큰 거. 그렇지, 큰 거. 근데 얘가 2의 제곱이 나온 거 보니까 2의 제곱 누가 갖고 있었게?
N.
그렇지, n이 갖고 있었겠지? 그럼 2의 제곱 곱하기, 그럼 여기 얘가 갖고 있는 거 2의 제곱이네요. 맞죠? 그 다음에 3은?
있어요.
그치, 3은 있네요. 그래서 3 있어요. 근데 large n이 3이 있어도 되고, 그렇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없어도 돼.
그치? 있어도 나오고 없어도 나오고. 그럼 n은 다시 얘기하니까 2만 갖고 있어도 되고 2의 제곱 갖고 있어도 되고, 그지? 그 다음에 3 있어도 되고 3이 없어도 되고, 그쵸? 일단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걸 다 써보자고, 그쵸? 그 다음에 5의 제곱이 있었네, 그죠? 근데 5 제곱 가장 큰 거 내려오니까 5의 제곱이 만들어졌어. 맞죠?
네.
응. 근데 5의 제곱 얘가 갖고 있다고 해도 얘가 갖고 있어서 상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n이 5만 갖고 있어도 되고 5의 제곱만 갖고 있어도 되고. 이해돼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조합을 해보는 거야 지금. 이해돼요? 괜찮아요? 그럼 n이 갖고 있을 수 있는 건 뭐 있어요?
20, 60, 100, 300.
그치? 2랑 5랑 3이랑, 그치? 그쵸? 아, 지금 다 찾는 거, 찾는 거, 찾는 거. 2에 아니네. 아니, 2, 2, 2면 안 되지.
2면 안 돼.
2면 안 되죠. 그럼 large n은 2의 제곱 곱하기 3이 없어도 되고, 그치?
예.
5만 있어도 되고. 그럼 가장 작은 게 이거네요.
예.
이해돼요? 그 다음에 2의 제곱은 얘가 꼭 갖고 있어야 되니까 써주고, 3이 있을 수 있고 없을 수 있고, 그치?
3 곱하기 5. 예.
그 다음에 5 갖고 있어야 되고, 그쵸? 근데 5가 없어도 되잖아요.
있어야 되는 거야? 아니죠, 없어도 되지.
아니죠. 그러면 최대공약수 뭐만 했는데요?
아, 그러네요. 고마워요. <laughs> 맞네요. 그 다음에 또 만들 수 있는 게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3 곱하기 5 제곱 3
그 다음에 그치, 2의 제곱 곱하기
5 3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 그렇지. 이거 말고 더 만들 수 있는 게 있나? 그지? 없지.
없을걸요.
지금 3이 있거나 없거나 있는 거 만들고, 그지? 3이 꼭 들어가 있는 거 만들고. 끝났네? 맞죠? 그럼 얼마예요? 얘는 20, 얘는 120, 60, 60, 60, 얘는 100, 그 다음에 얘가 300.
3
그렇지. 총 4개네, 이렇게. 이해돼요? 괜찮습니까? 188번 해도 되나? 아, 정리해, 정리해, 정리해. 정리하고 갑시다. 정리,
그냥 이 곱한 것들만으로요?
네, 지금 여기 찾은 거 있잖아. 60, 100, 300, 20. 저거 4개밖에 안 돼. 저거 4개를 다 더해줘야지. 이해돼요? 어디 부분이 지금 약간 의아했어? 어디 부분?
잠깐만요.
응.
저 지금 제가 뭘 쓴 건지 모르겠어요.
이게 n이 갖고 있어도 되고, 얘는 꼭 갖고 있어야 되는 애, 얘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애, 얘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애, 얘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애. 그러니까 삼각형만 지금 꼭 있어야 되고 나머지 동그라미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애여가지고 우리가 만든 게 저 모양인 거야. 근데 5는 꼭 있어야지. 최대 공약수 만들어야 되니까. 그지? 2의 제곱이랑 5는 꼭 있어야 되고 3이랑 5의 제곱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래서 지금 있는 거 없는 거, 3이 있는 거 없는 거로 만들어준 거예요.
여기가 바뀌었는데요.
어, 바뀌었어.
3번? 3번 아니에요?
3번 맞지?
네.
답이.
480.
답 3번 맞죠? 네, 맞아. 이해돼요?
네.
넘어가도 돼요?
네.
이쪽 부분 지워도 돼? 봐봐 얘들아, 지금 똑같은 유형이에요. 9, N, 25, 최소 공배수 1350. 저기 네. 9는 3의 제곱 맞지?
네.
N은 모르겠고 25는 5의 제곱이에요. 맞죠?
네.
그럼 1350은 얼마야 얘들아? 누구 곱하기 누구예요?
42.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3
아니에요?
제곱 세제곱 아닌가?
아니요? 틀렸어?
3의 세제곱.
3의 4제곱 곱하기 5의 제곱 아니에요?
3의 4제곱이에요? 3의 4제곱?
세제곱 세제곱.
이거예요? 누구 말이 맞는 거야?
아, 27에다가 50, 27 135.
나 해본다? <laughs> 나 해볼 거야. 5, 2, 62, 74, 2, 60, 3, 2, 3, 6, 3, 5, 15, 15, 15. 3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2. 이거 맞네요. 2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제곱. 이거 맞네요.
수인수분을 3개 했는데 어떻게 맞았지?
어?
저도
맞았어?
188번 2번 아니에요?
맞아요.
저도 소인수분해 틀리게 했는데
어떻게 맞았어? 빙? <laughs> 어떻게 맞은 거지?
뭐야?
이거 맞는데? 세제곱 곱하기 지원이가 불러준 게 맞는데?
뭐야?
잠깐만요, 저 혼자 다시 해볼게요.
5의 2제곱.
그냥 치킨이었던 걸로.
이거 어떻게 한 거지? 소개팅을 했는데 어떻게 맞은 거지?
뭐야?
대단한데? 그러면 9부터 써보면 9, 3의 제곱, n은 모르고 25는 5의 제곱이에요. 맞죠?
야, 이번엔 또 2 곱하기 5의 4제곱으로 나왔어. 도대체 뭔 계산을 한 거지?
대박이다. 어떻게 맞은 거지? 봐봐요. 얘네를 합쳤는데 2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 나왔대요. 맞아요? n이 그럼 꼭 뭘 갖고 있어야 되더라? 9는 3의 제곱밖에 없어. 근데 2가 튀어나온 거는 누구 때문에 있는 거예요?
3의 3의 2 곱하기 3의 제곱.
그러니까 n 때문에 있는 거지, 그치? n 때문에 생긴 거죠.
네.
N 때문에 생긴 건 n은 무조건 2를 갖고 있어야 돼. 그쵸? 3의 세제곱이래요. 어? 아무데도 3의 세제곱이 없는데 3의 세제곱이 나왔어, 그치? 그럼 n이 꼭 뭘 갖고 있어야 돼?
3의 세제곱.
그치? 3의 세제곱을 무조건 갖고 있어야지, 얘가. 이해돼요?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건 3의 제곱이랑 5의 제곱밖에 없는데, 그죠? 그러면 n은 또 누구 갖고 있을 수 있어?
5
5의 제곱을 갖고 있어도 되고
5.
없어.
안 갖고 있어도 되고, 그쵸? 그리고 5만 갖고 있어도 되고, 최대 공약수가 없잖아, 얘는, 그치? 그러면 n이 될 수 있는 거는 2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5여도 괜찮고, 그치? 어차피 5의 제곱은 얘가 갖고 있으니까, 그쵸? 그 다음에 또 하나는 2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을 갖고 있어도 괜찮고, 그치? 또는 2 곱하기 3의 세제곱만 갖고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치? 그러면 n이 될 수 있는 건 요 세 가지겠네요. You know what I'm saying? Yes, yes.
야,
이거 어떻게 맞았지?
그게 맞.
세 개, 심지어 3개, n의 값이 3개 다 달라요.
어?
아, 이거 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안 나왔어, 이렇게?
응. 3의 4제곱, 3의 4제곱 곱하기 5, 3의 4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 나와서 3개.
어떻게 망한 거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능력자인데?
아, 진짜 다시 제대로 해볼게.
찍었나?
됐나요?
아니야, 나 제대로 풀었어.
정리됐나요? 넘어가도 되나요? 봐봐요. 189번 봐봐. AB의 최대 공약수가 8이래요. 근데 AB 두 개를 곱했더니 640이었대. 그럼 얘들아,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써보면 A랑 large B, large A가 large B가 있으면 얘를 나누었을 때 8이 왼쪽에 써있고, 그치? 얘는 small a랑 small b가 되어서 내려왔을 거야.
이번엔 제대로 나왔네. 야, 예.
그쵸?
예.
맞죠, 맞죠, 맞죠?
네.
지금 8로 나눴을 때 large A는 small a가 되고 large B는 small b가 될 거야. 그쵸?
네.
더 이상 나눠지지 않으니까 최대 공약수가 끝났지?
네.
네.
근데 large A랑 large B랑 곱했더니 640이래. 그럼 애들 잘 봐. large A는 8이랑 A를 곱한 거야. 맞지?
네.
네.
large B는 8이랑 small b랑 곱한 거예요. 맞지?
네.
근데 A, B 두 개를 곱했대. 근데 A, B 두 개 곱한 거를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8 곱하기 A 곱하기 8 곱하기 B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예.
맞죠? 걔가 지금 640이래요. 이해돼요?
네.
그럼 얘들아 A, B 두 개 곱한 거는 얼마예요?
10
그렇지, 10 이렇게 나오겠네요. 됐어요? 근데 얘들아 곱해서 10 나오는 거 뭐 있어요? 한번 쭉 불러볼까?
1
1, 10,
10,
2 5.
2, 10, 6.
5, 5, 2, 10, 1 이거밖에 없지, 그치? 근데 잘 봐. 얘네가 뭘 줬냐면 야 B가 더 크대 이랬어, 그치?
네.
그럼 B가 더 큰 거는 얘네 두 개 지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B가 더 큰 거니까 얘네 두 개만 되겠지. 맞아요?
네.
네. 그런데 문제가 생겼지? 뭘까요? 1, 10이 맞는지 2, 5가 맞는지.
몰라요.
네, 몰라요.
근데 두 자리래네요.
뭐요? 어디가?
두 자리 자연, 두 자리의
AB가
아, 그러네.
자연수 A, B.
대문자 AB가 두 자리래요.
그치, 그치. 맞네요. 내가 빼먹었구나, 앞에. large A랑 large B가 두 자리 자연수래요. 그럼 애들 생각해봐. small A가 1이고 small B가 10이야. 그럼 애들아 8이랑 1이랑 곱하면 한 자릿수 아니야?
예.
네.
그쵸? 그럼 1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서 얘는 버려야지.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2, 5.
2하고 5가 되겠네. 그럼 large A는 8 곱하기 A라고 적어 놓았는데 우리가 찾기를 2로 찾잖아, 그치?
네.
그럼 8 곱하기 2 하니까 10.
12. 아, 16, 16.
그렇지, 16. Large B는 8 곱하기 small B로 찾았는데 우리 small B는 뭐라고 찾았어요?
5
5로 찾았네. 그럼 8 곱하기 5니까
40.
4.
40. 그렇지. 근데 B에서 A를 빼달래. 40에서 16을 빼니까 그렇지, 24가 되겠네.
20.
괜찮아요? 네.
풀이 방식이 전혀 다르거든요.
진짜요?
예.
이렇게 안 했어요?
네.
야, 잘했어, 잘했어.
최다 순수보다 했어요.
괜찮아요.
한번 더
이게 선생님 계속 이걸 써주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쓰면 조금 더 눈에 잘 보이거든. 식으로 썼을 때보다. 봐봐요. 지금 이렇게 식으로 쓴 것보다는 차라리 얘가 좀 더 간단해 보이는 약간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꾸 내가 이렇게 써주고 싶어 하는 거야. 너희들한테 조금 더 쉽게 보이게 하려고. 아시겠어요? 자, 그럼 우리 식그리로 국어 좋아요.
아, 안 볼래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에휴.
18페이지입니다.